위에 위에 위 이 층까지 있나 보지?
안녕하세요. 여기는 성수동입니다. 근데 오늘은 완전 강풍이 부는 날이에요. 여러분 구도가 좀 이상해도 이해해 주세요. 저기 카누라고 보이시죠? 여기가 카누 팝업 스토어가 생겼는데요. 예약 없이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오늘 엄청난 날씨가 이 강풍이 불고 난리가 나서 대기줄이 없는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하 일 층부터 구경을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네, 여기 이렇게.
어서오세요. 카누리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누리움.
광고 영상과 한번 꺼내보셔서
아, 요거를요. 아, 요거를 여기다 비추면은 그냥 보는 건가요?
저희가 저희가 이제 아날로그함을 강조하기 위해 투명을 제작하였으나 반투명해서 좀 안 보여.
아, 카누의 역사네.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제 시작했군요. 저도 카누 진짜 많이 먹었는데 꽤 오래됐네요. 이거 광고할 때 많이 나오는데.
작은 상자 하나에서
세상에서 가장 작은 카페 카누. 음, 귀엽다.
처음 만났던 그 순간을 기억하시나요?
저 우리 이거 많이 먹었죠. <laughs>
카페에서 마시는 건 당연했던 시절.
일반 커피보다는 이게 되게 맛있었어요. 처음에 나왔을 때는. 요즘은 커피가 많이 나와서 그런데, 오, 이건 아이스 블렌드예요. 여름에 이거 하나 사다 주세요. 바로 녹는 건가 봐.
티라미수,
이제 여기는 좀 달달한 거, 라떼, 트리플 라떼. 좀 달달한 커피 이쪽 라인부터는. 자, 여기는, 아, 이거는 새로 나온 건가 봐요. 시그니처네요. 조금 더 이렇게 볶는데 약간 노력을 기울인 커피 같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요즘 선전하는 거예요. 저기 민트 초코 라떼 이런 거. 요즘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 돌체 라떼, 너티 카라멜 라떼, 이것도 많이 먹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캡슐 커피가 있죠. 이게 새로 나왔어요. 이따 여기 다 둘러보시고요. 일 층에 내려가시면 캡슐 커피를 한 잔을 그냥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꼭 드셔보시고 가세요. 여기 이게 캡슐 커피가 이렇게 들어있는 건가 봐요. 이게 전용 컵인 것 같습니다. 딱 한 잔 나오는 거. 요즘 공유가 여기에다가 한 잔 마시더라고요. 그게 이거구나. 아, 모델이 멋있으니 뭐. 아, 제 커피 기계인가 보다. 아, 저렇게 뽑는 거구나, 원래.
가 진하고 바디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아,
산미 있는 거는 브라이트 가든이나 조이풀 추천드리고 있어요. 맨 끝에 있는 거는 디카페인 캡슐입니다. 네, 하나씩 고르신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오실 때 조심히 내려오세요.
아. 자, 이 층으로 갑시다.
일 층에서 커피를 골랐고 이 층에서 이제 먹을 수 있나 봐요. 이 안내가 너무 잘 돼 있네.
몇 층으로 안내 받으셨을까요?
이 층으로 안내받았습니다.
이 층으로요? 여기 앞쪽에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핫이랑 아이스 있는데 어떤 걸로 드릴까요?
핫이랑 아이스 어떤 거 드실래요?
일단 뜨거운 거.
저희 둘 다 뜨거운 거요.
뜨거운 거요?
네.
네. 요 온수로 먼저 컵 데워드리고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모양대로 캡슐 넣어주시고 뚜껑 세게 한번 닫아주세요.
아, 모양은 이렇게 놓는 거죠?
네.
요것도 놓고 뚜껑을 세게 닫았습니다.
네. 네. 저희 여기 기능 네 가지 먼저 설명드릴게요.
네.
에스프레소, 핫, 아이스, 온수 추출 및 이제 세척이 가능한 기능이고요.
네.
농도는 진하게, 중간, 연하게가 있으신데 지금 핫은 중간으로 추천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괜찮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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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핫 추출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핫. 여기도 핫. 아.
저기 인사과에서 또 다양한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네.
한번 둘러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스탬프 한 번씩 찍어 드릴게요.
네. 네, 이거 어디다 찍나요?
여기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고 그 삼 층, 사 층까지만 도장 받아주시면 저희가 또 선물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삼 층하고 사 층이요.
네.
네.
셀프바는 저쪽 왼쪽에 있으시고요.
네.
네.
아이고. 컵 이쁘니까 이렇게 찍어주세요. 이게 디카페인이네요. 표를 바꿔야죠. 이게 디카페인. 이게 다크. 자, 여러분 요게 다크예요. Smoky dark chocolate full body. body감이 있대요. 여기 잔도 되게 이뻐요. 이쁘죠? 카누하우스 마셔볼게요. 음, 산미는 확실히 없네요. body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마셔볼게요. 디카페인. 얘는 카라멜 밸런스 medium body. body감은 중간이고 카라멜 향이 좀 나나 봐요. 달콤하고 고소한 카라멜 향. 음, 살짝, 살짝 납니다. 풍부한 양의 아메리카노로 하나의 캡슐을 즐길 수 있는 카누 바리스타 캡슐의 용량은 얼마입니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거 이 문제 틀린 것 같은데 내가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여기 설명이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저게 틀렸어요. 바이패스가 정답이랍니다. 더블 패스가 아니고. 저희 직급은 뭐죠?
네?
직급은 제 맘대로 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이렇게 뭐 대표나 보시면은 예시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원하시는 대로 그냥 적으시면 돼요.
아, 대표하겠습니다. 대표.
네, 하셨어요?
네.
옆에 보시면 스티커 있는데 두 장씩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두 장씩이요. 일 인당?
네네네네. 그냥 기념으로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카누 요것도 받아왔어요. 귀엽죠?
사진을 선택해 주세요. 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다가 넣어서 가져갈 수 있게 됐어요. 자, 올라갑시다. 어, 인생 네 컷이 천 원이라고 들었는데 천 원, 그건 잘못된 정보였어요. 그냥 올라 찍을 수 있는 거였어요. 우와, 너무 <laughs> 부담스러워. 네, 여기가 포토존이랍니다. 아, 아, 이건 너무 공주공주하네요. 저랑은 좀 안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인데요. 아, 키링은 어디서 만드나요?
네?
키링은 어디서 만드는 거예요?
네, 먼저 자리부터 잡으신 다음에 여기로 오시면 돼요.
아, 네. 자리 잡고? 자리 여기 잡읍시다. 자, 그래서 해볼게요. 이렇게 딱 대주시네요. 가위도 주셨어요. 그냥 연필로 하면 되는 거겠죠? 아, 그림을 몇 년 만에 그려본, 자, 그렸으니까 이거는 그대로 드리고 오 밀리미터 정도 바깥에 여유를 두고 자르라고 했어요. 받아왔거든요. 요거는 아까 본 처음에 본 맨 앞에 있는 사 번이에요. 산미가 가장 센 건데요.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요걸 받아왔어요. 근데 요건 아이스로. 음. 아, 근데 그렇게 부담스러운 산미 아니에요. 전 괜찮네요. 저는 이렇게 시큼한 거 싫어하거든요. 근데 그런 시큼함이 아니에요. 원래 색깔을 칠하면은 알록달록하게 나오는데 저는 그, 그 정도는 귀찮아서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요거 꽂아야 돼. 이거 꽂아서 이거 그 군번줄 같네요. 그 군번줄. 어, 요렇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 보이세요? 카누. 여기 보이세요? 제가 좋아하는 돼지. 돼지, 돼지 그려놨어요. 돼지. 여기는 에스프레소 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이블 먼저 선택해 주시고요. 테이블에서 메뉴판 보시고 맛 종류 선택 후 빨리 준비해 주세요.
네. 네. 테이블을 먼저 선택해 주시고, 저는 bold dark roast 밸런스 디카페인 먹겠습니다. 이게 에스프레소.
저희 네 가지 메뉴 준비돼요.
아,
주문하신 비엔나와
어떤 거 드실래요? 맛있는 걸로 드세요.
비엔나.
비엔나?
네.
쇼콜라또는 먼저 드시고 아래 깔려있는 초코시럽 저어서 비엔나랑 쇼콜라또 디카페인 어느 걸로 해드릴까요?
비엔나랑 쇼콜라또? 네. 비엔나예요.
네.
요거는 디카페인이고요. 비엔나로 했습니다. 요거는 bold dark roast인데요. 쇼콜라를 한번 해봤습니다. 평소에 먹지 않는 거라서 원래 단 거 안 먹는데 오늘은 단 게 한번 먹고 싶었어요. 음, 달달해라. 음, 맛있어요. 요거는 위에 과자부터 먹으라고 하대요. 과자가 있나? 아, 조그만 과자가 하나 들었네요. 과자부터 먹고 음, 마셔볼게요. 음, 맛있어요. 달고 그러지 않아요. 그냥 진한 에스프레소 맛인데 살짝 달콤함이 첨가됐을 뿐입니다. 맛있습니다. 자, 같이 드셔보세요. 네, 여기 두 개 찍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확인되셨고요.
네.
혹시 인스타그램 있으실까요?
네.
네, 팔로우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네. 지금 하고 보여드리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네. 헉, 와, 모나미 거예요. 좋다. 모나미 볼펜 세트 받았습니다. 급해가지고 그냥 뜯읍시다. 아, 이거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디아이와이로. 아, 저번에 저 하나 만들었었잖아요. 근데 이걸 요걸 주시네. 어우, 재밌어요. 와, 신난다. 감사합니다.